좋았어, 왔고요. 이건 뭐 미끼 던지면 나오네. 천천히 천천히 드랙 좀 풀고. 그렇지. 천천히 천천히 긴장 유지하고. 응, 어서와. 어딨니? 얼굴 한번 비춰줄래? 어딨어? 아, 졸로 도망가면 안 되지. 내 쪽으로 와야지. 이리 오세요. 어, 자식, 힘, 마지막에. 그래. 한번 힘 써봐. 어, 거기 있구나. 어, 이리 오세요. 어, 이리 오세요. 아이, 안 되지. 아이, 자꾸 어디 갈라 그래. 집에 가야지, 이제. 일로 와야지, 일로. 아유, 씨. 그래, 일로 와야지. 아유, 왜 이래. 어, 이 사람 자꾸 가자니까. 아이, 아이, 와야지, 어디. 와야지. 아이, 자꾸 와야지. 자꾸 이 양반 또. 참, 내가 그렇게. 어, 이거 좀 크다, 이거 더. 아, 이 자식 무겁다, 씨. 안 되지. 아, 아, 아까보다 더 큰데? 한 사오십 되겠는데? 아, 어쩐지 마지막 힘이, 힘이 장사요. 아이씨, 내가 이래도 풋살 경력이 좀 있어. 발재간이 좀 있다니까. 아휴, 여긴 뭐 넣으면 나오네. 아쉬워. 자, 찍게. 아, 아까보다 더 커.
어, 안쪽에 걸렸네. 야, 이씨. 장갑 안 가져왔는데. 와, 크기 봐. 어, 이 자식 배 봐. 너 혹시 임신했니? 아이, 자꾸. 가만히 있어, 좀마. 미끼 빼야지. 어, 이거 렁커인데? 와, 이거 크기 봐. 씨. 아까보다 더 커. 씨, 어쩐지 무겁더라. 와, 이, 아, 저 가시 보소. 어, 씨, 자식 이빨도 있어. 아유, 안 돼. 트래핑 했어. 아, 이 큰 거 봐. 아, 아, 이거 미끼 어떻게 빼냐. 씨. 어. 아이고, 그냥 바람이 많이 부니까.
자, 지금부터 포토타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 선수 입장. 아, 이번 선수 크기가 큰데요.